자, 오늘 일단은 한돌이에서 엄지 플레이를 좀 할 거예요. 뭐 딱히 유튜브 각을 보고서 할 거는 아니라서. 어, 뭐야, 미션 후원이네요. 한 시간 내내 이십칠 이상 풀 콤보. 아, 팬텀 시프는 좀. 나는 자신 있는 이십칠을 일단 고를게. 자신 있는 이십칠 간다. 아니! 시작부터 뭐한 짓이야! 오케이! 아이, 시작부터 그러시면 안 되죠. 무서워요. 근데 엄지로 플레이할 때는 내가 말이 더 없어져요. 어, 뭐야, 왜 틀렸어? 이거 좀 힘든 싸움이 되겠네요. 아니, 엄지 유저분들 이거 어떻게 치는 거야? 보여요? 엄지로 하면은 지금 손캠 보고 계시는 분들은 알겠지만 핸드폰이 이렇게 흔들리는데 당신들 손은 뭔가 남들하고 다르게 흔들림 방지라도 있는 거예요? 자, 다시금 리스펙하게 된다. 오늘 엄지로 하겠다고 한 놈 나기는 한데 너무 힘들다. 뭔가 백린이로 돌아온 것 같은 느낌이. 아, 이제 나는 엄지가 두 개밖에 없는데 다른 분들은 엄지가 네 개라서 가능한 거네. all perfect 축하드리고요. 디스게임? 어, 자, 디스게임이면 할만하겠다. 수정컵에서 결승전에 올라간 네 명 중에 세 명이 엄지 유저였어가지고 엄지 유저분들 고생했다는 의미에서 그런 그냥 소소한 작은 이벤트예요. <laughs> 뭔가 백린이 때로 돌아간 것 같아. 이십칠 레벨 풀 콤보가 미션으로 걸렸다는 게 <laughs> 나는 뭔가 왜 저게 자존심이 상하지? 이십칠 풀콤도 힘든 게 맞거든요? 야, 너 할 수 있어. 디스게임 너 두 번째로 에이피한 이십칠 레벨이잖아? 보여줘. 근데 이거 진짜 엄지 유저분들 화면 안 흔들려요? 아! 어, 근데 디스게임으로 시도하면은 풀콤 할만한데? 아! 이 아저씨들이 시켜줄진 모르겠지만 디스게임으로 한 번 더 하면은 될 것 같은데? 앤썸? 패셔네이트 앤썸이요? 아니, 호화오케는 아니 호화오케는 조금. 아, 일단 파셔네이트 앤썸 나왔습니다. 화면이 너무 흔들려요! <laughs> 화면이 너무 흔들려서 못 치겠어요. <laughs> 이런 마지막에 죽겠는데? 아! 아! 야, 패셔네이트 앤썸 추천한 거 나와. 무슨 생각으로 이거 추천한 거야? 이거 좀 힘든 싸움이 되겠네요.
아, 파라파라? 저희 리사이틀? 와. 아, 근데 이거는 그렇게 막 어렵진 않은데 사실 비피엠이 높아가지고 뻔하게 실수를 많이 할 것 같은데. 거봐, 여기서부터 실수하잖아. 야, 마지막에 후살 처리가 안된다. 자, 판정 보도록 할게요. 이게 무서운 분들이라니까.
Hey, that's pretty good.
내가 백린이 때나 이제 엄지 플레이 했지, 백린이 졸업하고서는 엄지 플레이 진짜 안 했거든요. 그니까 마와레? 아, 진짜 가지가지 한다, 이씨. 나 이거 내 손가락으로 겨우 치는 사람인데. 야, 할 수 있어. 너 마와레 수없이 많이 쳐왔잖아. 나쁘지 않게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아, 근데 여기가 문제잖아, 이씨. 오! 아, 이럴 줄 알았어. 어, 근데 이러면 마와레 가능성이 있는데요? 자, 마와레로 도전한다. 마와레가 답이었다. 야, 심지어 이... 아, 아, 진짜 꼴받네, 진짜. 마와레가 꼴받게 하잖아. 세노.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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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하면 뭘 해. 아! 마와레가 꼴받게 하잖아. 아, 역시 마와레야? 성능 확실하구만. 아, 제발. 아, 안녕하세요. 나 이거 한 번만 쉬어가면 안 될까? 이십육으로? 한 번만 쉬자. <clears throat> 협상이 결렬됐다. 그래, 니들이 허락을 해줄 리가 없지. 아, 진짜 요즘 말 착하게 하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아, 설마 이것도 의미 쓰냐? 또 의미 쓰면 진짜 에바 참치다. 아, 그래. 후! 억울할 뻔했네. <laughs> 서바네버 스페셜이요? 검지나 잡수셔. 아휴. 그래, 이게 내 방송이지. 님들한테 뭘 바라는 내가 멍청한 놈이지. 님들한테 뭘 바라는 내가 멍청이지. 자, 이것도 뭐야? 팔, 팔십팔 그레이트가 가능한 거구나. 아, 팔십팔 그레이트에 영구세 영배드에 팔미스 진짜 예쁘다. 팔십팔 올림픽. <laughs> 마을이다, 마을이다, 기회다. 좋았어. 이건 기회야. 아, 근데 이거 flag잖아. 야, flag 세우지 마. 아니면은 어? 정말 수없이 많은 flag를 세우자. 이 곡이 끝나면 모카에게 고백하겠어. 결혼해달라고. 그녀가 고향에서 기다리고 있거든요. 이 전쟁에서 승리해서 돌아가겠다고 했어요. 마와레를 풀콤해서 꼭 그녀에게 돌아갈 거예요. 우리 이 곡이 끝나면 시원하게 맥주나 한잔 하자고요.
마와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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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오육미렴 히읗디그디응그.
좋았어. 나 오케이, 그럼 콜라 마시는 걸로 바꿀게요. <laughs> 기회가 다시 왔다. 아니 아니 이거 터치 씹힌 거 봤죠? 이거 한
도르마무, 거래를 제안한다.
아, 정신 나갈 것 같아. 아, 살았다. 정신 나갈 뻔했어. 감사합니다. 잘 받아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음, 감사합니다.
미션 성공.
이지.